전호태의 그림 읽기. 전호태의 그림 읽기. 안녕하세요, 전호태입니다. 이번에 울산 저널과 함께 전호태의 그림 읽기라는 제목으로 여러 권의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울산대학교 역사문화학과 교수로 있고요. 서울대에서 석사, 박사를 받았습니다. 주 전공은 고분벽화라는 분야인데 울산대학교 교수로 오면서 암각화라는 분야를 더했고요. 고분벽화라는 게 이제 주로 고구려의 것이 많이 남아있는데, 이 고구려의 것을 하다 보니까 관련이 있는 중국의 화상석이나 고분벽화 같은 중국 고대 미술에 대한 공부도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확장을 해서 중앙아시아나 인도, 서아시아 쪽의 미술과 신화 전설에 대한 것도 부분적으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애초에 그 국사학과라는 저의 전공 분야를 정하기 전에 원래는 고고미술사학이라는 걸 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때는 고고미술사학 하는 학생들이 너무 적어서 아, 혼자서 어떻게 공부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국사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국사학을 주전공으로 하고 고고미술사를 부전공으로 하고 또 교직을 위해서 교육학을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분야를 하게 된 거죠. 제가 고분벽화를 하게 된 거는 뭔가 하여튼 인연이 닿는 부분이 사실 있는 건데, 제가 중학교 때인가요? 그때까지는 이제 만화와 무협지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그때의 그 아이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아침이건 뭐 저녁이건 낮이건 밤이건 시간 나면 신문지에다가 만화를 그린다든가 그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또 고등학교 가는 것도 시험을 쳐서 가야 됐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그런 취미생활을 <laughs> 계속하지는 못하고 무협지 보는 것도 스톱하고 만화 보는 것도 그치고 그 다음에 대학을 간 거예요. 대학을 가면서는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애니메이션은 지금도 제가 아주 즐겨보는 장르에 속합니다.
고분벽화를 연구하면서 처음에는 어린이책을 냈어요. 그래서 제 주 전공 분야인 고분벽화의 전문 연구소를 내기 전에 어린이책부터 시작해서 청소년과 시민을 위한 책, 그런 그 대중과의 만남을 먼저 시작을 한 거죠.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고분벽화에 관한 전문 연구소를 낸 겁니다. 그리고 고분벽화에 관한 전문 연구소를 낸 데 이어서 이제 중국의 화상석 고분벽화에 대한 글들도 책으로 엮어내고요. 그 다음엔 울산에 와서 두 개의 국보유적인 반구대 암각화와 천전리 각석 연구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책을 낼 때는 보통 세 가지를 하나의 세트로 묶는 걸 최종 목표로 하는데, 예를 들면 대중교양서, 그리고 같은 분야의 전문연구소, 또 같은 분야의 입문서, 그러니까 그 분야로 들어갈 수 있는 일종의 소개하는 준전문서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교양서, 준전문서, 전문연구소 이 세 가지 종류의 책을 한 세트로 내는 것이 늘 목표였는데, 다행스럽게도 고분벽화와 그리고 암각화는 이 세트를 다 완성을 했어요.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소개할 책은 고대 한국의 풍경입니다. 이 고대 한국의 풍경은 제가 뭐 우연한 기회에, 원래 저는 책을 낼 때 플랜을 아주 구체적으로 잡아서 사실상 설계도를 먼저 완성한 다음에 쓰는 타입인데, 이 고대 한국의 풍경은 그렇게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대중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글이 된 거죠. 이 책은 지금 우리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면서 실제 교재로도 쓰고 있는 책입니다. 고대 한국의 풍경은 10개의 챕터로 돼 있는데, 이 책은 제가 그 시민 아카데미용으로 원래 원고를 썼던 거예요. 저와 이제 오랜 동안 친분이 있던 어떤 기자가 이런 제목과 유사한 형태로 강의를 10번 정도 해달라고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여러 가지 당시의 상황 때문에 실제 이제 강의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그 2010년도에 하버드 대학 한국학 연구소 방문 교수를 갔었는데, 거기서도 이와 유사한 기획을 같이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역시 묘하게도 그때도 강의안은 다 기본적인 줄거리는 잡았는데, 강의가 무산됐어요. 공간을 이제 제대로 확보하지 못해서 인연이 없나 보다 하고 놔뒀는데 이제 이 시민 아카데미에서 이제 제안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제안을 받으면 그 계획을 잡은 다음에 실제 원고를 씁니다. 이번에도 이제 이 강의별로 하버드에서 하지 못했던 것을 포함해서 아주 구체적인 원고를 썼어요. 그림까지 다 넣어서 사실은 PPT도 다 만들었어요. 90% 정도는 책에 가까워졌는데 이제 강의가 최종적으로 무산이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예 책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고대 한국의 풍경이라는 제목의 책을 이제 아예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 책이 10개의 챕터를 가진 일종의 교양서이기도 하고 대학 교재로 쓸 수 있는 상태로 나오게 된 거예요. 이 책의 그 10개의 장만 간단히 소개를 하면, 암각화 주술, 그가 목 놓아 부르던 고래, 손짓하여 오라고 하던 사슴, 이것이 1장이고요. 그 다음에 2장이 청동기 장식무늬, 신의 기운이 서린 뿔, 3장이 신명을 몸에 두르고, 이것은 유목예술에 관한 겁니다. 4장은 집과 무덤이 보여주는 건축가의 우주라고 해서 공간에 대한 것이고요. 5장은 삶의 풍요를 꿈꾸며 빚은 유려한 선, 이거는 그릇에 대한 겁니다. 그 다음에 6장은 옷과 장신구에 대한 것인데 색을 입히고 무늬를 넣어, 그리고 7장은 놀이와 운동, 즐겁게 튼튼하게라는 제목을 붙였어요. 8장은 이제 생생한 숨소리와 땀방울로 되살아난 하루. 그 다음에 9장은 정토라고 해서 당시 고대 사회를 완전히 바꿔놓은 것이 이 불교와 관련된 내용들을 다 정리한 것이고요. 10장은 사신에 대한 것인데 우리 고대 사회에서 시작돼서 현대까지 영향을 주는 것이 이제 이 풍수지리설이라는 것이 어떻게 기원했는가. 그리고 이제 이런 작업을 끝난 다음에 두 개의 장을 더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종합하는 의미도 있고 또 고대 사회에서 빠뜨려서는 안 되는 테마도 있고 해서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11장이 신선이 아니면 서술하다. 요거는 불로장생을 구하던 당시의 분위기, 신선신앙과 관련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게 이제 결국은 불로불사를 구하는 거니까 마침표 없는 삶을 꿈꾸며 라는 이제 부제를 붙여서 한 거고요. 12장은 1장부터 1장까지의 정리된 내용들을 모아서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일종의 문화 유전자라고 할 수 있는 한국의 풍경 전체를 모아서 하나로 흥이라든가 얼이라든가 뭐 신명나게 뭐 이런 식이 이제 우리를 한국인의 어떤 특성이랄까요? 그런 한국인의 독특한 다른 나라 사람들과 구별되는 그런 면들을 어떻게 어떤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려낼 수 있을까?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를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소박하고 부드럽게, 우아하고 신명나게 뭐 이런 제목들을 가지고 설명을 시도해 본 거죠. 이제 이 1장부터 내용을 차례차례 아주 구체적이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까지 윤곽을 드러낼 수 있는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할 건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거기까지네요.